여기서 매표소 옆에 화장실도 있고요. 매표소에서 차량이랑 다 끊고, 여기는 옛날 선착장, 저기 새로 만든 선착장, 저기서 배를 탄다고 하네요. 지난 여름 우리 가족은 일박 이일로 충남 서산의 작은 섬 고파도로 여행을 다녀왔다. 이번 여행이 조금 특별했던 것은 처음으로 온 가족이 배를 타고 섬에 간다는 것이었다. 가족들과 웃음꽃을 피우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사십 분 정도 흘러가 있었고 우리의 배는 고파도에 도착했다. 우리의 숙소는 오래전 폐교된 초등학교 건물이다. 짐을 내리고 잠시 휴식을 취한 뒤 우리는 차를 타고 고파도 이곳저곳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한적한 길을 따라 달리며 자연을 만끽하던 중 우리는 한 해변에 도착했다. 모래가 부드럽게 깔린 아름다운 곳이었다. 그런데 잠시 정차했던 우리의 차 앞바퀴가 그만 모래밭에 빠져버리고 말았다. 조금만 더 힘을 쓰면 될 것 같은데. 앞바퀴는 빠져나오려 하면 할수록 헛돌 뿐이었다.
빠져가지고 씨. 물은 들어오고 진짜.
모래는 마치 늪처럼 바퀴를 점점 더 잡아 끌어들였다. 결국 모든 가족들이 차에서 내려 사태를 파악하고 모래바닥에 돌이고 나무고 무엇이든지 받칠 만한 것들을 찾아서 깔며 어떻게든 빠져나오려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시간은 흐르고 바닷물은 점점 차오르며 평온하기만 했던 바다는 공포로 다가오고 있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서산시청 일일구, 일일이 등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모든 곳에 연락을 돌렸다.
안전을 지키는 충남소방.
저희 가족끼리 고파도에 놀러 왔는데요.
나는 다급한 목소리로 물이 곧 차오릅니다.
차를 가지고 여기
사오십 분 뒤면 차가 잠길 것 같아요.
모래사장에 차가 빠지는 바람에 지금 차가 나올 수가 없는데 지금 막 밀물이 막 들어오고 있거든요.
라며 상황을 전했다. 일 분 일 초가 급박한 상황 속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예.
그때 멀리서 들려오는 낮은 엔진음 소리가 점점 커지며 두둥 등장. 다행히도 연락받은 이장님과 어촌계장님이 멋진 트랙터를 몰고 삼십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다. 그들은 묵묵히 상황을 파악하고 굵은 밧줄을 차에 연결해가며 우리의 차량을 힘겹게 힘겹게 서서히 모래밭에서 끌어냈다. 그제서야 우리 가족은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었다.
정말 아찔하고 솔직히 두려웠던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 해변의 기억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다. 가족 모두가 한마음으로 긴장했고 또 한 몸처럼 움직였으며 결국 함께 웃을 수 있던 시간이 되었기 때문이다.
자, 우리 탈출 기념으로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야, 불 벌써 다 찼습니다. 야,
여기까지 물 올라온다냐?
여기까지 다 올라오지.
고기가
자, 누나 소감 한 말씀.
음, 재밌었습니다. 어, 저기 물 떴어. 와, 고야, 고, 고기 팍 떴어.
지금, 지금 물고기 엄청 많다니까. 지금 해야 돼, 낚시하려면은.
네, 처남이 하고 있어.
그래, 내가 하고 있을게. 갔다, 가, 가셔. 네, 다.
돌아오는 길, 차 안은 웃음으로 가득했다. 고생했지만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의지하게 된 시간이었기에 감사할 수 있었다. 고파도에서의 일박 이일, 우리는 단순한 휴식 이상의 것을 얻었다. 그것은 바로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겪는 삶의 소중한 순간들이었다.